지난 영상 올린 거 우리가 저 레버리지 원리 이렇게 하고 여기 한번 누르고 여기 한번 누르고 이 동작을 영상을 올렸더니 우리 회원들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이렇게 하라고 하고 이렇게 하라고 했더니 제가 얘기한 거는 어떤 뉘앙스, 어떤 느낌, 형태, 패턴을 얘기를 한 건데 백스윙을 이렇게 하라고요? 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 아니에요. 백스윙에 대해서 큰 의미를 두지 마시고 그냥 어떤 패턴을 익혀보라는 거예요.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 보내보고 밑에 와서도 이렇게 보내보고 이렇게 보내보고 이렇게 눌러보고 이렇게 눌러보고 이렇게 눌러보고 이런 형태의 패턴을 얘기를 하는 거지, 백스윙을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아니에요. 그냥 백스윙의 느낌은 두 손으로 가져가는데도 약간 이게 지렛대 원리처럼 올라가는 느낌이라는 거지. 이렇게. 그래야 텐션이 잘 나오고 팔을 높게 들어야 될 이유도 없어지고 몸의 균형도 무너지지 않고 그렇다는 거고, 다운스윙에서도 임팩트 때 이렇게 눌러라는 거는 손의 형태가 이렇게 걷어 올려치는 형태로 스윙을 하지 말라는 거죠. 그냥 밖으로 향하는 힘, 손은 항상 이 원심력은 바깥으로 향한단 말이에요. 바깥으로 향하는 힘을 안으로 당기는 형태로 하면 힘의 감속이 일어나겠죠. 바깥으로 가는 힘은 그냥 밖으로 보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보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바깥으로 향하는 힘은 밖으로 보낼 때 그 힘이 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럼 드라이브는 어떻게 합니까? 드라이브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와서 눌러주는 느낌이고요. 다운스윙에서 힘 힙턴하면서 눌러주는 느낌이에요. 그 드라이브는 이렇게 여기서 눌러주는 거는 백스윙을 견고하게 만들어주는 거고, 여기서 눌러주는 거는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하는 동작이에요. 되게 빨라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그러니까 이렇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눌러주면서 헤드가 빨라지는 거거든요. 그 패턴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두 번째, 이 패턴을 익히는 과정에서 조심할 한 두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만 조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측면에서 볼 때, 자, 보이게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측면에서 백스윙을 하면서 이 클럽을 이렇게 눌러줄 때 자칫 손바닥이 이렇게 이런 형태로 누르게 되면 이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될 확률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되면 내려오면서 페이스가 열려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손바닥으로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고 손날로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으로 백스윙, 이 코킹이 일어나야 돼요. 손날로 누르는 느낌을. 그러면 이렇게 눌렀을 때 보면 이 헤드 페이스 요 면이 측면에서 보면 살짝 이렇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보여야만 내려와서 스퀘어로 들어옵니다. 요게 요렇게 되는 걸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요렇게 되게 자꾸 요 동작 요렇게 되게 동작이 헤드 페이스가 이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살짝 보이게끔 이게 살짝 닫혀 있는 거거든요. 이게 내려오면 상체 기울기랑 거의 같게 돼 있어요. 이게 상체 기울기랑 요렇게 되게끔만 자꾸, 요렇게 되게끔만 자꾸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신경 쓰시고요. 두 번째, 여기 와서 이렇게 누를 때 왼손 그립 끝이 이 새끼손가락이 있는 요 부분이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떨어지면 안 돼요. 여기를 딱 그대로 유지를 하시고 눌러주면 이 직각이 근접한 코킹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것만, 요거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한정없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요것만 좀 신경을 쓰시라는 거고요. 세 번째, 이 동작을 이렇게 하다 보면 훅이 날 수 있어요. 릴리즈가 로테이션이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훅이 날 소지가 있습니다. 분명히 여기서 강제로 이렇게 돌리기 때문에 훅이 날 수 있어요. 이렇게 날 수 있는데 훅이 나는 이유는 요 패턴 때문이 아니에요. 요 패턴은 맞아요. 무조건 이 패턴은 훅이 나든 슬라이스가 나든 이 패턴, 이 팔의 패턴은 맞는데 이 패턴이 훅이 나지 않으려면 몸의 회전하고 연결을 해줘야 돼요. 몸의 회전하고 연결을 해줘야 훅이 나지 않고 정중앙으로 가는 볼이 나오지, 만일에 이 연습을 하니까 훅이 난다, 훅이 나서 나 이 연습 안 할래 이러면 뭐라고 해야 되나, 구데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팔의 패턴은 여기 패턴은 정확해요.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너무나 정확하고, 이거 올려치려고 마음을 먹으면 체중 이동도 잘 안 되죠. 이렇게 눌러칠 때 왼쪽으로 체중 이동도 잘 일어나요. 그래서 이 패턴은 분명히 정확하게 해야 되는 거고, 훅이 나더라도 이 패턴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연습을 하셔서 훅이 안 나게 하는 방법은 하체가 돌아주는 회전을 정확하게 맞추기 시작하면 훅이 안 나고 정중앙으로 가는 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 연습을 게을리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